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한번 달려볼까요? 자, 먼저 중국어 사전, 네이버 중국어 사전, 예, 오늘의 회화를 한번 볼게요.
领子和袖子皱巴巴的。
음, 领子和袖子皱巴巴的. 예. 领子는 옷깃이죠. 袖子는 소매. 이게皱라고 하는 게 사성입니다. 이거는 주름이죠. 이거 巴巴라고 하는 거는 형용사 뒤에 붙어서 그 어떤 정도가 심하다. 예, 이때 씁니다. 예,皱巴巴的. 어, 주름이라고 하는皱를 볼게요. 예, 보통皱그러면 예, 皱纹 되죠. 皱纹. 皱纹의 주름이죠. 주름, 구김살.
皱纹，皱纹。
예, 皱도 그러니까 주름이 주름이 생긴 문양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皱 이게, 이게 사성인 皱가 예, 주름이라는 거예요. 예, 주름살이 있죠. 예. 이 글자는 주름으로밖에 쓰이지 않습니다. 딱 보면 주름이구나. 예, 성조는 사성이구나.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皱。
그 다음에 巴巴 했죠. 巴巴. 여기 있죠. 형용사 뒤에 붙어서 정도가 심한 것을 나타낸다. 음. 예, 예문, 요 뒤에 거는 조금, 음, 문어체적인 거 아니면 크게 필요 없는 겁니다. 그죠? 일단 일 번 정도만 아시면 되겠네요. 자, 일 번 접미사.
干巴巴，
예, 干巴巴. 干은 뭐죠? 干. 干은 일 성이 있고 사 성이 있다 그랬죠. 예, 일 성은 건조하다. 사 성은 하다죠. 아니면 간부. 예, 그러니까 간부 할 때는 干部 그러죠. 일을 하다라고 할 때도 干 그랬죠. 사성이죠. 근데 건조하다 할 때는 건조하다라고 할 때는 일 성입니다. 그러니까 일 성으로 이렇게 해야 되죠. 干巴巴. 건조한 정도가 어떻습니까? 심합니다. 심하니까 바싹 마르다. 예. 뭐 좀 의역에 대해서 이제 말, 글 등이 몸이 건조하다. 예, 이렇게 이해될 수 있네요.
예, 오늘은 뭘 해볼까요? 얼마 전에 做 했죠. 做. 뭐뭐 하다. 근데 문장이 엄청 많아요. 정리를 해보니까 너무 많아가지고 지쳐요. 일단 어, 그 정도까지만 올리고요. 나머지 하고 싶을 때 좀 올릴게요. 근데 오늘은 조금 다른 거, 弄, 弄을 올려볼게요. 弄.
弄。
弄. 弄입니다. 사성이죠. 이 弄을 보게 되면 기억을 할 게 일 번 뭐뭐 하다, 이 번은 대동사죠. 대동사. 동사를 대신하는 거. 삼 번은 손으로 만진다. 예, 요 세 가지 정도만 기억을 하면 돼요. 중국인들이 이 글자로 표현하는 게, 어, 표현할 수 있는 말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예, 정해져 있는 걸 우리가, 어, 빨리 한번 보죠. 예, 그 표현대로, 어, 공부를 하게 되면, 예, 현지인 수준의, 예, 대화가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어, 내가 알아서 해라. 예, 너가 알아서 해라. 你看着办. 예, 你看着办도 맞죠? 근데 오늘은 弄을 쓰기 때문에 你看着办 한번 들어볼까요?
你看着办。
예, 你看着办. 당신은 보다. 이거 저는 뭐죠? 상태 유지입니다. 상태 유지. 보, 보는 걸 유지해서 办 처리해라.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해라 이거죠. 자, 오늘은 근데 弄을 쓰기 때문에 자, 이 표현보다는 여기 맞죠?
你自己弄。
你自己弄.
你自己弄。
당신 自己 스스로죠. 네가 알아서 弄해라. 이거는 做랑 똑같은 거예요. 做. 그죠? 네, 하다니까, 그죠? 네. 자, 그럼 이거 해석이 되시나요? 한번 들어볼까요?
弄点吃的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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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弄. 이때는 하다가 아니죠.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 이거 吃的가 있기 때문에. 吃的는 뭐죠? 먹는 거. 먹는 건 이거 음식이죠. 음식이니까 이걸 만들다의 의미입니다. 만들다 뭘? 点은 뭐죠? 一点이죠. 一点 조금이죠. 하나 일자가 생략이 된 겁니다. 만들어라. 조금 만들어라. 어떤 걸요? 먹을 것을 오다. 그러니까 먹을 걸 좀 만들어서 와라 이 말이죠. 먹을 걸 좀 구해오다. 예, 이, 이것도 맞네요. 그죠? 만들다 일 수도 있고 구하다라고 하는 의미일 수도 있어요. 이게 弄이라고 하는 게 그래서 이게 대동사라는 거예요. 弄点吃的来.
그러니까 집에서는 만들어 오라고 할 수 있죠. 집에서 弄을 쓰면 만들 수가 있죠. 주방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밖에 여행을 가서 어디 만들 수 있는 주방이 없을 때 이런 환경에서 弄点吃的来 이렇게 하면 구해오다. 예, 이런 의미죠. 弄으로 표현할 수 있는 문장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일단 설명을 조금 줄이고요. 일단 문장들 많이 볼게요. 일단 해석이 되는지 일단 한번 보세요.
你们不要那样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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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신들 하지 마세요. 不要 하지 마세요. 那样 그렇게 弄. 이때는 뭐죠? 做랑 똑같은 거죠. 하다. 그죠? 그래서 당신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어, 그렇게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把行李弄上去吧。
把行李弄上去吧。把行李弄上去吧。把 뭐죠? 뭐뭐를 뭐뭐을 얼널이죠. 얼널. 목적격이죠. 뭘요? 行李.行李는 뭐죠? 짐이죠. 짐을 되죠. 弄 하다죠. 동사 뒤에 上去가 있으면 이거 방향입니다. 위로 위로 가게 하다. 그죠? 위상자에다가 갈것자니까 위로 가게 하다. 그러니까 옮긴다는 거죠. 위로 옮긴다는 거예요. 이 把는 예, 권유, 청유, 명령이니까. 그러니까 물건을 위로 옮겨라 이 말이겠죠. 짐을 들어 올리자. 把行李弄上去吧.弄上去. 어, 들어 올리자. 이거보다는 들어 올려라. 짐을 위로 올려라. 이게 더 맞습니다. 이게 上去가 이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음, 들어 올려라 보다는 위로 올려라는 거예요. 내 키보다는 위로 올리라는 거예요. 弄上去 그죠?
你帮我弄一张电影票。
你帮我弄一张电影票。你帮我 당신은 돕다. 누구를? 나를 도와서 弄 하세요. 뭘요? 한 장의 电影票 영화표죠. 이때 하다가 아니고 이게 사다죠. 그죠? 구하다. 그러니까 당신이 나를 도와서 어, 영화표 한 장 구해주세요. 이 말이죠.
我的衣服弄湿了。
我的衣服弄湿了。我的衣服 나의 옷은 弄 하다. 湿了。湿는 뭐죠? 습하다. 예, 축축하다. 그러니까 나의 옷이 젖었다는 거죠. 弄 하게 되다. 때는 하다가 아니고 하게 되다. 어떻게 됐어요? 예, 젖게 되었다.
예, 弄湿, 예, 젖다 이거죠. 해석 틀렸네요. 내 옷이 젖었다. 어? 예.
他不小心弄脏了我的鞋子。
他不小心弄脏了我的鞋子。 나는 不小心,小心은 조심하다고 不가 있기 때문에 나는 어, 조심하지 않아서 弄脏, 脏은 더럽히다죠. 더럽다. 그러니까 弄이 있기 때문에 더러워졌다. 弄脏了 더러워졌다. 뭐가요? 我的鞋子 나의 신발이. 내가 조심하지 않아서 나의 신발이 더럽혀졌다. 더럽, 더럽혀졌다. 이게 뭐 상태 변화죠. 예. 이때 了는 상태 변화입니다. 그죠? 예. 원래는 깨끗했는데 이게 조심하지 않아 가지고 더러워진 거죠. 그러니까 이게 상태가 바뀐 거죠. 그래서 더럽혀졌다라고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你这份资料在哪儿弄到？网上呗。
예, 이건 대화 문장입니다. 그죠? 예, 你这份资料在哪儿弄到? 너 이 하나의 资料 자료 在哪儿 어디에서 弄到弄到라고 하는 건 구하다입니다. 이때는 하다가 아닙니다. 구하다. 어디서 구했니? 이때 到는 목적의 달성입니다. 결과보어죠. 구하, 구하는 목적을 달성했니? 이게 弄到 그러면 구하다입니다. 이거 외우시면 돼요. 하니까 网上呗 하죠. 网上,网上 뭐죠? 인터넷이죠. 망 위에니까 인터넷에서 했, 했을 뿐이야 이거죠. 呗라고 하는 거는 뭐뭐 했을 뿐이다. 이거 어기조사입니다. 어기조사. 이거 살짝 한번 보죠. 아, 갈 길이 바쁜데 그죠? 이런 것도 봐야 되네요.
呗。
예, 呗 뭐뭐 할 따름이다. 뭐뭐일 뿐이다. 일단 이거는 보지 마시고 일 번만 보세요. 뭐 할 따름이다. 뭐뭐 했을 뿐이야. 한국말로 할게요. 뭐뭐 했을 뿐이야. 이건 어감을 주는 어기조사입니다. 어기조사죠. 예.
首要问题就是如何弄到钱。
首要问题就是如何弄到钱。首要 뭡니까? 首要 머리에서 중요한 거. 그러니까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首要 예, 많이 쓰죠. 首要问题 가장 중요한 문제는 就是입니다. 바로 뭐뭐입니다. 如何 어떻게 어떻게를 해석하면 됩니다. 弄到钱 구하다. 뭘요? 돈을. 이때 결과보어 어떻게 결과 보어가 있다고 무조건 과거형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구한 결과죠. 그러니까 시제는 상관없습니다. 어, 미래가 될 수도 있고 과거가 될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 음, 가장 중요한 문제는 어떻게 돈을 구하는가입니다. 이, 이 말입니다. 어떻게 돈을 손에 넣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 이 말도 맞죠?
我帮你重新弄弄吧。
我帮你重新弄弄吧。我帮你 내가 당신을 대신해서 도와서 重新 뭐죠? 새롭게 새롭게 弄弄吧 하겠다. 동사가 두 개 있으면 뭐라 그랬죠? 弄, 이농이죠. 하나 일자가 빠진 거죠. 그러니까 좀 하다. 예. 동사가 반복이 되면 좀자가 붙습니다. 예. 我帮你重新弄弄吧. 내가 너를 위해서, 너를 도와서 다시 해줄게. 이건데, 이거는 상황에 따라 가지고 의미가 너무 달라요. 어, 밥을 못할 때, 밥을 했는데 밥 맛이 없을 때, 어, 새로 만들어 줄게. 아니면 옷을 만드는데 옷이 잘못 만들어졌을 때 내가 다시 해줄게. 아니면 어떤 업무 처리를 할 때 어떤 직원이 잘못했을 때 내가 다시 해줄게. 무조건 다시 해준다는 거예요. 예, 이때 弄 대동사죠, 그죠? 어떤 상황이든지 다시 해줄게 라고 하는 어감에서는 무조건 弄弄吧 사용할 수 있습니다.
小姐，你弄误会了，我不是这个意思。
小姐，你弄误会了. 예, 小姐는 아가씨죠. 아가씨. 당신 弄误会了. 弄하다죠. 误会 그러면 오해하다죠. 오해죠. 오해를 했습니다. 음, 당신 오해를 했네요. 我不是这个意思. 난 아닙니다. 뭘요? 이, 의, 그 뜻이 아니, 이 뜻이 아니라는 거죠. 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자, 이때 이거 弄 없어도 상관없죠? 小姐你误会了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小姐，你误会了。